자, 다음 질문으로는 반복되는 하루, 일상 속에서 점점 지치고 힘들어진다는 생각이 드는데 앞으로 미래를 향해 올바르게 나아가는 방법은 무엇일까? 요즘 큰 고민입니다. 라고 적어주셨어요.
답은 뻔합니다.
음.
어?
그냥 하던 대로 하시면 돼요.
하지만 지치고 힘들어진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왜냐하면 반복되는 일상은 지치고 힘들 수밖에 없어요.
아, 이게 맞는 거예요?
음.
당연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일상이 지루해지는 거 뭐죠? 갑자기 이름 생각이 안 나네. 사, 삶이 루즈해진다 그 있잖아요.
일상에 지루해진다.
그 뭐라 그래?
권태?
아, 그 권태기 비슷한 거요. 영어로.
영어로? 아.
아무튼 뭐 좀 이따 얘기하다 보면 생각나요. <laughs> 근데, 근데 제가 이분한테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누구나 다 반복되는 일상은 지쳐요.
전혀 몰라.
그쵸? 출근을 한 이십 년 해봐. 이십 년 했는데도 기쁠 거예요? 그럼 또라이예요. 그죠?
또 일진데 자꾸 삼성 얘기.
그래요. 반복되는 일상은 당연히 지치고 힘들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반복되는 일상 안에서 지치고 힘들지 않는 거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음.
일상이 반복되고 지치니까 새로운 일상을 찾아 나가는 건 잠깐은 되는데 지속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회사 다니기 힘들면 쉴 수는 있어.
음.
근데 영원히 쉬어요? 또 어차피 회사는 다녀야 돼. 경제 생활을 하려면. 그러니까 이분의 얘기는 뭐냐면 앞으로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데 있어서 올바른 방법은 뭐냐면 지금까지 해오던 루틴을 계속 유지하는 게 제가 보기엔 그나마 합리적인 방법이에요.
음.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다른 능력이 있거나 다른 달란트가 있다면 뒤집어 엎어버리고 딴 걸 해도 되거든요. 근데 그걸 대부분의 사람들이 못하는 이유는 지금까지 해온 루틴으로 이루어온 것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당장 이만큼의 성과가 나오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반복되는 일상이 당연히 지금 힘들지만 이 일상을 반복을 하면서 소위 얘기하는 취미생활을 가져야 돼요. 일상과 상관없는 취미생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회사에서 되게 조용한 사람이고 시키는 일만 하는 사람이었다고 한다면 취미생활은 안 조용하고 뭐 이렇게 시키지 않고 내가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거를 하면 이게 병행이 될 수 있고 에너지를 여기서 얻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반복되는 일상이 지치고 힘드니까 다른 거를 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만약에 망하게 되면은 여기에 대한 그림이 더 커질걸요 아마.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거는 대부분의 경우에 내가 지금까지 어떤 걸 해왔을 때 큰 문제가 없다라고 한다면은 앞으로도 지금까지 해오던 일을 그대로 하는 게 맞아요. 어느 시점까지는. 이건 답은 좀 없습니다. 어느 시점까지는. 그래서 대부분의 분들이 어, 업종은 좀 다를 수도 있겠지만 평생을 직장을 다니는 이유는 그래서 그래요. 누가 사업할 줄 몰라요?
음.
그렇잖아요. 근데 사업을 한다고 해서 사업을 하면은 전혀 직장인과 다른 삶을 살 것 같지만 양상만 달라지는 것 같고 형태만 달라지는 것 같지만 사업도 맨날 출퇴근해야 돼요.
그렇잖아요. 이재용도 출퇴근해요. 네, 나만 출퇴근하는 게 아니야. 이재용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양상만 달라지는 것 뿐인 거지 출퇴근은 누구나 다 할 수밖에 없어요. 사장님이 되면 출퇴근 안 하겠지. 아니 어느 회사 사장님이 출퇴근을 안 해요. 다 해. 단지 출퇴근 시간이 좀 더 자유롭고 출퇴근할 때의 뭐 스트레스가 적을 수도 있고 출퇴근할 때의 모습이 나보다 조금 더 여유롭고 뭐 대접받고 이런 모습이 있을 수도 있지만 출퇴근이라는 형태는 다 벗어나, 경제활동이라는 자체는 사장님 그 자영업자도 마찬가지고 개인사업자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러니까 안 하고 백수로 놀지 않는 이상은 안 돼. 하다못해 작가나 프리랜서들도 다 자기 나름대로는 출퇴근의 시간을 가져요. 회사를 꼭 가나 가고 집에 오는 것만 출퇴근은 아닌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반복되는 일상은 누구나 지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분이 만약에 이게 힘들다고 한다면 매일 직업을 바꿔보세요. 그럼 제일 좋지. 근데 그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잖아요.
매일 다른 일용직을.
아니, 그러니까 일용직이든 예를 들어서 뭐 어디 회사 다니고 오늘 사업하고 내일 공무원 시험 보고 뭐 이런 식으로 해보라고요.
음,
해보면 루즈하지 않지. 삶이 얼마나 임팩트하고 드라마틱해요. 근데 이게 남는 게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속될 수도 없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일상은 지루하고 지칠 수밖에 없어요. 특히 요즘에 왜 더 그러냐면 고령화가 제가 보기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어, 음,
예전엔 적당히 살다가 적당히 죽어요. 그러니까 지루함을 느낄 새가 없는데 요즘은 오래 사니까 지루하지. 이분이 지금 몇 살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우리나라 평균 연령이 한 팔십오 세 정도 되잖아요.
음,
그러면 한 이십 년 정도 지나면 구십이 넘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평균 연령, 연령이라는 함정이지만 이 사람이 지금 만약에 스무 살이면 칠십 년 살아야 돼요, 앞으로. 그럼 앞으로 칠십 년 동안 뭐 하겠어요? 맨날 똑같은 일 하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면 밥 먹고, 예, 낮에 회사 갔다가 저녁이면 집에 자고. 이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싫어서 만약에 야간 근무를 한다. 그러면은 시간대만 달라졌을 뿐인 거지 하는 건 똑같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깰 수는 없어요. 이 삶의 다람쥐 쳇바퀴 그 돌듯 하는 삶을 깰 수는 없지만 다람쥐 쳇바퀴를 돌면서 다람쥐들 잘 보면 되게 기쁘게 도는 다람쥐가 있거든요. <laughs> 그죠? 그리고 약간 이제 영업적으로 도는 다람쥐가 있고 <laughs> 그게 뭐냐면 그 다람쥐들이 자기 숙소에 있을 때 그 아마 기쁘게 도는 다람쥐는 뭔가 자기만의 그게 재미가 있어.
어,
집에서. 자기 집에서. 근데 이게 영업식으로 도는 다람쥐는 여기서도 영업을 하고 있는데 집에 가서도 영업을 하고 있어. 그러면 당연히 삶이 힘들지. 그러니까 음.
저는 이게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그 왜 사는지에 대한.
어,
나는 이거를 왜 매일 이렇게 반복하고 있을까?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러니까요. 왜 먹고 살아야 되냐.
음.
내가 삶을 지속할 수 있을지 없을지 또는 지속하고 싶은지 아닌지에 대한 원초적인 질문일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걸 계속 이제 이 질문을 듣다 보니까 너무 깊이 생각하시는 게 아닐까 저는 오히려.
그럴 수도 있지. 음.
그 다람쥐 얘기가 저는 되게 와닿는 게 뭐냐면 그냥 살아요. 눈 뜨면 도토리 캐고 볼에 쥐었다가 저장 창고에 넣어놨다가 겨울 그렇게 봄, 여름, 가을 있다가 쟁여놨다가 겨울에 그거 파먹고 다시 봄 되면 다시 또 이렇게 해가지고 또 모아놨다가 겨울에 그거 파먹고 막 이런 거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람쥐가 행복하지 않냐? 뭐 아무도 단정 지을 수 없잖아요.
다람쥐 볼에 도토리 넣을 때 엄청 행복해. 얼마나 귀여워.
에이, 그러니까 볼에 다 도토리를 넣지 않아도 아, 너 도토리 못 치, 넣지 못해서 너무 우울해 이렇게 <laughs> 생각하진
어. 음.
음.
않잖아요. 근데 이분은 매일 출근, 예를 들어서 학교를 가거나 출근을 하거나 또는 눈을 뜨어서 숨을 쉬는 거에 대해서 별게 없는 거예요.
음.
음, 어쩌면 그 본인 삶이 고맙다라는 걸 한번 바라보는 게 어떨까? 음, 보통 저는 아까 그 취미 얘기하셨는데 저는 봉사 얘기 좀 하고 싶은데,
아.
봉사도 취미예요.
아, 그렇죠.
음.
어, 어, 그것도 동의합니다. 보통 저는, 저도 이제 이러한 생각이 안 드는, 아니, 그러니까 들었던 데가 당연히 있을 거 아니에요. 당연히 있는데 그러한 생각해요. 정말 이거 흔한 말이지만 제가 자면서 내일 눈 뜰 수 있을지 없을지는 아무도 모르거든요. 네. 아무도 모르는데 이게 계속 반복되니까 지루하다 라는 거잖아요.
음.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잠이 들었는데 못 깰 수도 있는데 그러면 갑자기 지루한 게 없어지니까 행복하냐 뭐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매일 반복되지만 반복돼서 감사하다라는 사고의 전환이 필요한 무언가의 계기가 필요한 것 같고, 그 계기는 어, 취미로 봉사를 하는 거를 저는 굉장히 큰 의미인 것 같아요. 특히 한 번도 안 해보셨다면. 이게 뭐 큰 거 아니더라도 내가 나 자신이 다른 타인에게 또는 무, 누군가에게 어, 무엇에게든 도움이 된다라는 경험은 그 지루함이랑은 조금 거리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예. 그러한 경험이 이분 삶에 필요하지 않을까. 뭐 그렇다고 뭐 술이나 뭐 도박이나 이런 거 도파민 뿜뿜 되는 거를 <laughs> 하라 할 순 없잖아요. 그러지 않으려고 지금 미래를 향해 올바르게 나아가는 방법이잖아요.
음, 네.
예. 이분은 생각의 사, 그 생각 자체가 올바르게 살고 싶어.
음.
근데 이게 너무 지금 일상이 지루한데 이러다가 좀 올바르지 않을 수도 있겠다. 뭐 이러한 생각도 있을 수 있, 있잖아요.
음.
더 살아야 되는데 이거 매일 할 수 있을까? 이 생각도 드는 거고, 그러하니 내가 나를 위해서 반복되는 일상만 살지 말고 내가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도 살아보는 거를 경험하는 게 앞으로 지속 가능한 경험이지 않을까.
음. 아.
네, 그런 생각도 듭니다.
취미나 봉사로 약간 삶의 만족도를 더 올리는 걸까요?
어, 그것도 자아정체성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라고 생각합니다.
어.
아까 그 앞에 질문에서도 나왔지만 내가 나를 사랑할 수 있는 게 진짜 어렵잖아요.
음.
또는 나를 바라보는 게 어려운데 이렇게 말하면 진짜 별로라서 얘기, 예시는 안 들었는데 정말 병원 가서 한번 봉사해보세요.
어, 거기에서 오는 처음에 막 충격받는다고 하거든요. 오늘 내가 인사하고 인- 가- 갔는데 내일 못 깨어나서 안 계시고 막 이러한 경험들을 들으면서 삶의 가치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한다 한다거나 또는 뭐 그 되게 많아요.
음, 네네. 음.
연탄 봉사도 요새 많고 뭐 도시락 봉사도 많은데 뭐 상대적으로 뭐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런 모든 삶을 다 자기가 선택하는 건데 내가 지금 이 삶을 선택해서 매일매일 살아가는 게 정말 큰 선물이라는 거를 깨달을 수 있는 경험이 있으면 좋겠다.
아.
음. 선생님의 한번 의견을 들어보는 건 어떨까?
아, 저요?
네. 다 이런 경험이 있지 않나요?
예.
음.
저는 그래서 신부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취미를 찾았어요.
음.
예.
음.
뭔가 오늘 똑같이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일상이 끝나고 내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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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일단 뭐 일을 다닌다고 가정했을 때 반복되는 하루 일상이 끝나고 그건 회사 거였잖아요.
음. 음.
이제 내 거 할 시간.
음.
이러고 내 나만의 시간을 좀 가졌던 것 같아요. 무언가 자잘한 걸 만들어서 나, 나눈다든지 아니면은 뭐 티비를 본다든지 그런 것들, 나만의 것, 나만의 시간을 좀 가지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일부러 좀 더 특이한 거 해보고 친구들이랑 좀 이상한 뭐, 뭐 방탈출을 한다든지 뭐 아니면은 안 가본 이상한 컨셉의 카페를 가본다든지 이런
음, 음.
음.
식으로 좀 기록을 남길 수 있는 나의 뭔가 나만의 것을 하려고 좀 많이 노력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나를 사랑하는 건, 나를 도닥여주고 나를 위한 거를 계속 해준 거네요.
응.
나를 위한 충전을 해준 거네요.
네. 네, 그렇죠.
음. 그 한번 저는 그러한 방법을 제시할 수 있지 않을까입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